랄라 영어 채널 스테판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세요. 파일 두 개가 올라가요. 설명 파일, 어, 그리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예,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면 어, 길 가다가도 줄줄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야, 해야지만 외국인 왔을 때 써먹습니다. 안 그러면 안 써먹, 못 써먹어요. 어, 남이야, 커마가 호격이죠. 부르는 말, 사람 이름 부를 때 커마를 꼭 넣습니다. 남이 are you 아니고 남이 are you excited 이렇게 되는 거죠. 좀 쉬라는 거예요. 부르는 말은. 그 다음에 excited 하면요. 신난, 흥분된, 신난, 흥분한 이런 뜻이에요. 신난. 네. To 뭐뭐 해서죠. 그래서 뭐뭐 해서 신나니? 라고 물어보죠. You are가 아니라 are you니까 동사가 앞에 갔으니까 묻는 문장입니다. 네. Tomorrow, 내일 sunrise, 해가 뜨는 거죠. Sun, 해고요. rise, 뜨다니까 합쳐서 the sunrise, 명사가 된 거죠. 해, 해돋이죠. 해돋이. 네, 해돋이를 보러 가기 가서 이 말이죠. 보러 가는데 보러 가서 신나니, 예, 보러 가는 게 신나니 이 말이죠. To 뭐뭐 해서 신나냐라는 뜻이에요. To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go 다음에 go and see 혹은 go to see 둘 중에 하나가 생략돼 있어요. Go to see 하면은 보기 위해서 가다. Go and see는 가서 보는 게 이 말이죠. 가서 봐, 보게 되어서 신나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가서 뭐뭐하다 와서 뭐뭐하다 할 때는 come and 뭐뭐 come and 여기 이제 see로 쓸까요? 와서 보다. 예. 혹은 come to see 이거죠. 예. 그래서 보기 위해서 오다 혹은 와서 보다 이럴 때 and나 to로 생략할 수 있습니다. 가서 뭐뭐 하다 와서 뭐뭐 하다 할 때 예, come and go and 에서 and 생략하고 come to go to 할 때 to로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문법에 안 맞죠. go도 동사, see도 동사. 어, 어떻게 동사가 두 개 나오지? 어, 걱정 마세요. 이 속에 지금 to나 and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러 가다가 됩니다. 보러 가다, 가서 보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일 해돋이를 보러 가서 보러 가기 때문에 신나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Of course, Dad. 물론이죠, 아빠. 이 커마도 호격이죠. 아빠라고 불렀어요. 네, 아빠 물론이죠. 이 말이죠. Dad가 이제 아빠는 원래 요거예요. 소문자예요. 그런데 dad를 대문자로 쓰면은 뭐랑 똑같냐? My dad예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 나의 아빠 대신에 이제 my를 생략하고 대문자를 써요. 예, 대문자는 유일하다는 거잖아요. 내가 말할 때 dad가 유일하다 그러면 우리 아빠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my dad 소문자는 대문자 dad로 마찬가지예요. 음, 우리 언니 그러면 my sister equal 대문자 sister로 고치면은 우리 언니, 우리 여동생, 여자 형제가 되는 거죠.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대문자 쓰면 my가 생략돼 있고 유일하니까 어, 대문자 쓴 거죠. 예, 고유명사니까. 네. 그래서 어, 아빠, 물론이죠, 아빠. Of course, 물론이다. 라는 거고요. What time should we? we가 주어죠. 우리가 몇 시에 leave, 출발해야만 합니까? 가 되죠. Should, 해야 한다. Leave, 떠나다. 몇 시에 떠나야 해요? 라고 물어봤어요. 음, what time은 의문사 있으니까 의문사 항상 문장 맨 앞에 와야 돼요. 그래서 의문사기 때문에 맨 앞에 왔고요. 이건 이제 묻는 말이죠. 의문문은 동사가 앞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we should leave 하지 않고 should we leave 이렇게 되죠. Should이 should보다 should we 해서 여기 스타카토 있는 게 좋아요. Should we leave, should we leave 이렇게 되죠. Maybe 아마도 in the morning 오전에 어, morning은 앞, 아침도 되지만 오전입니다. 그래서 어, 자정 땡 하면 그때부터 morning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전에 다섯 시 반쯤 이렇게 되는 거죠. 반 이렇게라고 maybe five thirty in the morning 하고 그 정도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고 끝을 올려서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 아마 오전에 다섯 시 반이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oh, that's too early. 그거는 너무 일찍이에요. 일러요. 이 말이죠. 그래서 early는 여기서 이른이라는 형용사죠. Too는 너무 지나치게, 아, 그건 너무 빨라요. 너무 일러요. 어, 이런 얘기죠. But 그렇지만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가 돼서 have to나 비슷한 뜻이죠. have to라. 예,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be 있을 필요가 있어. 거기에 갈 필요가 있어. 여섯 시 반 이전에죠. 예, 이때 해돋이가 있나 봐요. 예, 시간이 여섯 시 반에 해가 뜨나 봐요. 그래서 여섯 시 반 전에 우리는 거기에 있을 필요가 있다. 이 말은 거기에 갈 필요가 있다. 거기에 가야 한다. 라는 뜻이죠. Need to 하지 않고 need to. 여기 스타카토예요. Need to 아니에요. 예, 그렇게 발음하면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need to, we need to, need to, need to, need to. 그래서 이거 이제 부분 연습도 하셔도 좋지만 그냥 문장 쭉 따라 읽다 보면 신나게 많이 삼십 번 이상 따라, 따라 읽다 보면 그냥 나도 자동, 나도 모르게 자동으로 어, need to가 어딨어? need to지. 이렇게 됩니다. 예, 그게 바로 어, 언어입니다. 언어는 실전으로 계속 연습하셔야지 되는 거죠. 예, 그냥 이론만 듣기 때문에 실전이 안 나오는 겁니다. Then 그러면 어, 여섯 시 반 전에 도착해야 된다면 let's leave 여섯 시에 떠납시다. 떠나요가 되는 거죠. 뭐뭐 합시다. 뭐뭐 하자. 예, let's가 되죠. 그래서 시간은 at을 쓰는 거죠. At, at six, six o'clock의 줄임말인 거죠. 예, 그래서 여섯 시에 떠나요. 그랬더니 오케이, 좋아, 알겠다, 좋아, 그러려무나 이런 얘기죠. Good night, 그래 잘 자가 되는 거죠. Good 여기 스타카토 있는 게 좋다 그랬죠. Good night보다 good night, good night보다 good night, good night 스타카토 꼭꼭 찍으세요. 아, 발음을 하세요. 스타카토는 되게 귀찮아하세요. 스타카토 하시라 그러면 귀찮아하지만 스타카토를 잘 지키는 분이 영어 고급 발음입니다. 고급. 그래서 어, 스타카토 잘 하시면은 외국인들이 어머, 영어 어디서 배웠어? 음, 진짜 잘한다. 어우, 귀에 쏙쏙 들어온다. 이렇게 합니다. 네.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We need to, we need to, we need to. Good night, good night. We need to, we need to, we need to be there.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We need to be there. We need to be there.
예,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 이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따라하세요. 백 초, 백 초에 백 초. 이 분도 안 돼요. 백 초 투자해서 내 발음이 완전 깔끔해집니다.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누르시고요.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따라 읽으시면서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